자, 연속 확률 변수 x, y 두 개가 있대요. 그럼 각각 범위는 정의역 범위는 같네?
네.
어, 밀도함수도 좋네. 에프엑스 좋네.
네.
그리죠? 그래 그리죠. 오케이?
네.
영부터 어디까지 A는?
일까지는.
상수함수 맞아요.
네.
A는 양수겠죠 당연히. 선생님 양수란 말이 없어요. 그래프는 무조건 x축보다 위에 그려집니다. 여기가 일이고 맞지? 이 상수함수. 그 다음 어 이건 직선이지.
네.
두 점만 찍으면 끝이지. 시작점과 끝점 찍으면 되는 거 아니, 아님?
네.
일, 이, 네, 아싸 연속함수.
A. 이 에이.
거의 연속함수입니다. 알겠죠?
네.
이, 이 에이. 그 다음 여기서부터 또 상수함수 아이가?
네.
삼까지 맞지? 아, 그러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건 뭐지요?
연속을 따기를.
연속이잖아 지금 임마. 죽을라고 진짜. 그래프를 그리고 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야?
아, 모든 확률의 합은 일이.
그래, 넓이. 알겠어?
네.
요, 너, 요거는 이렇게 합시다. 이 전체 직사각형 넓이에서 이 사다리꼴 넓이 한 개만 빼자.
아, 네.
오케이? 요 부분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A 맞나요?
일, 이, 높이 A.
이분의 삼 에이지?
네.
그럼 전체 넓이는 곱하기 육 에이에서 뺀 거지?
이 에이 곱하기 삼.
그게 뭐다?
일이요.
그래서 이분의 구 에이죠. 이게 일이다. A는 뭐다?
구분의 이.
구분의 이다. 개꿀 따꿀이. 찾았지? 네, 그래프에 표시하지는 않겠습니다. 너무 더러우니까. 여기까지 어때? 확실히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런데 얘가 질문한 건 당연히 y겠지. 맞나?
네.
어, 당연히 y를 질문하겠지. 그럼 y의 넓, y가 일 이상인 곳의 넓이를 한번 구해주세요. 네, 그냥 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정적분을 배웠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정적분을 우리 한번 풀어볼까? 어차피 뭐 영상이고 나발이고 그냥 네가 네가 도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우린 정적분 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넓이를 의미하는 건 뭐랑 같냐? 정적분이랑 같습니다. 어차피 x축 위에만 그려지니까 맞지?
네.
그래서 잘 들어라. 어차피 y가 가진 범위는 영부터 삼까지지. 그럼 일 이상의 넓이를 구해줘. 즉 영부터가 아니라 일부터 어디까지?
삼까지.
삼까지 누구? G. 그 함수의 넓이를 구해줘라는 말이야. 이건 이해가겠니?
네, 이거는
음, 이걸 구해줘. 아, 그래? 알았어. 그러면 아, B 구해 와야 되는구나. 아이씨, B를 구해오겠습니다. 잘 들어봐봐. 지금 에프엑스는 모든 확률의 합이, 합이 무엇이다?
일이다.
나를 썼죠?
네.
그러면 여기서 우린 G를 아직 소개 못했지. 지엑스를 정리한다면 지엑스는 이분의 삼 에프엑스 빼기 이분의 B거든? 그럼 요 함수도 전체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정적분을 다 하면 뭐가 나와야 된다?
네. 네. 일이 나와요.
일이 나와야 된다를 쓸 겁니다. 오케이?
네.
그러면 잘 들어봐봐. 잘 들어래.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영부터 삼까지 이분의 삼 에프엑스 디엑스 빼기 영부터 삼까지 이분의 b dx. 그게 일이다. 다 짠 거거든?
네.
왜 쬐냐? 이건 에프엑스의 넓이를 다 더하면 뭔데?
일이요.
네! 이해가셨습니까? 그럼 얘가 이 항이 이분의 삼이 나와요. 그럼 요 놈의 값은 뭐구나? integral에서 영부터 삼까지 이분의 b 디엑스가 뭐구나?
이분의 일이구나.
그렇지. 이건 적분하면 x의 적분이잖아.
네.
이분의 b 적분하면 뭔데?
이분의 비엑스요.
그렇지. 이분의 비엑스를 영부터 삼까지, 즉 이분의 삼비가 되는구나. 그게 이분의 일이 돼주세요. 아싸, b 찾아왔다. 이해가셨습니까?
네.
네. 그럼 다시 돌아가서 이게 질문이제.
네.
그럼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b가 삼분의 일이 나왔으니까 요가 육분의 일이지.
네.
그럼 이거를 여기다 대입해서 푸시면 됩니다. 즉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이분의 삼 에프엑스 빼기 육분의 일 디엑스지. 그럼 이것도 이분의 삼 앞에 내놓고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빼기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육분의 일 디엑스 이걸 구해줘.
네.
이거는 뭐 쉽죠. 그래프를 그렸으니까 에프엑스 건 쉽다니까.
네.
일부터 어디까지?
삼까지.
성공 넓이 찾아오면 돼. 알았어?
네.
여기 넓이는, 아우 이것도 귀찮게 하네. 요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a 대입 안 한다 지금.
네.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어 밑변 삼 에이죠.
A. 이에이. 네.
곱하기 높이 일, 즉 이분의 여기 이분의 삼 에이.
일. 삼 에이.
여기 넓이는 일 곱하기 이 에이, 이 에이지.
네.
그럼 요 넓이는 이분의 칠 에이.
칠 에이.
근데 a 자리에 뭘 넣어주면?
구분의 일을 넣어요.
어, 그럼 얘 값은 구분의 칠이요. 그 다음 이건 계산하면 삼분의 일이 나옵니다.
네.
앞에 이분의 삼 있습니다. 네, 이게 끝이에요. 이걸 써먹을 수 있었으면 합니다. 육분의 칠 빼기 삼분의 일이 최종답이 되는 것이다. 즉 육분의 오가 되겠네. 답은 십일이요. 이해 갔니?
네.
답지랑 비교해라잉.